네, 안녕하세요. 데키마스요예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요일 관련돼서 몇 가지 단어 공부를 좀 더 해볼게요. 자, 지난 시간에 이제 월화수목금토일 해서 읽어봤고요. 자, 오늘 할 것은 이제 주말이에요. 주말. 그쵸? 주말. 또 어떻게 읽냐? 슈 자음 처리해주고 말자는 마츠, 슈마츠. 슈마츠는 무슨 요일을 얘기하죠? 그쵸? 토요일과 일요일이죠. 도니치 됐어요. 자, 슈마츠예요. 그 다음에 자, 월말 하면 어떻게 읽어야 될까요? 그쵸? 월은 우리가 게츠라고 했으니까 게츠마츠 하면은 월말이 될 것이고, 연말 같은 경우에는 넨마츠가 되겠죠. 어렵지 않죠? 슈마츠, 게츠마츠, 넨마츠. 그래서 무슨 말말말말 거리면 다 뭐다? 그냥 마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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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아, 그리고 제가 지난 시간에 얘기 드리다가 아, 이거 얘기해야 되는데 깜빡했다 한 게 있었어요. 그죠? 자, 오늘 월화수목금토일은 배웠지만은 이렇게도 물어볼 수 있잖아요. 오늘 무슨 요일이야? 라고. 그죠? 자, 무슨 요일에 해당하는 게 뭐죠? 난을 붙이면 되겠죠. 그죠? 근데 얘는 제가 어찌 하자요 난으로 읽지만은 요 뒤에 타, 다, 나, 행에 관련된 발음이 오면은 뭐죠? 난으로 읽고 그 외에는 난이라고 읽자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난 데스카라고 하지 나니 데스카라고는 안 하잖아요. 그래서 난과 나니 두 가지 읽기가 있지만은 뒤에 만약에 요비가 왔다. 그럼 원칙상으로 치면은 나니요비가 맞아요. 하지만 얘는 예외적으로 어떻게 한다? 난요비가 돼요. 하지만 직접 발음해보세요. 쿄와 금일이죠. 쿄는 우리 배웠던 것 같아요. 금일. 그죠? 여기다 조사, 은는에 해당하는 때 읽을 때는 하가 아니라 와죠. 그래서 쿄와 오늘은 난요비 데스까? 쿄와 난요비 데스까? 또는 쿄와 나니요비 데스까? 비슷해요. 둘 다 편하고. 그래서 원하는 대로 쓰시면 돼요. 하지만은 무슨 시험 문제나 이런 거 기준에서는 좋은 점수를 따지려면 난요비로 알고 계시는 게 훨씬 낫겠죠. 그래서 쿄와 난요비 데스까? 쿄와 게츠요비 데스. 지금 영상 찍은 게 월요일이라 쿄와 게츠요비 데스가 되겠죠. 그럼 난요비 했습니다. 그리고 또 말씀드렸으면 좋았다라고 하는 게 뭐 예외적인 거지만은 전에 이제 날일자 같은 경우에는 날, 즉 낮으로 이해해서 낮에 뜬 게 뭐다? 해였어요. 그래서 해도 히라고 읽는다고 했어요. 이거 히 뜻으로 읽을 때. 그래서 애기들하고 대화하다 보면은 해님 달님 이런 얘기가 나오죠. 그래서 그때 해님은 앞에 오를 붙어서 오히사마라고 해요. 이 사마는 우리 그 뭐 옛날에 이제 겨울연가, 그래서 욘사마 이렇게 많이 들어봤죠.
그래서 오히사마 물론 날일자로 바꿔 써도 되죠. 이게 해님이에요, 해님. 그 다음에 교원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같은 경우 히라고 읽었을 때 이런 것도 있죠. 우리가 난 요비 하면 뭐죠? 무슨 요일이야 이게 되는 거고. 자, 어찌하 뒤에 노가 왔어요. 나행이죠. 나행이가 있다면 뭐다? 당연히 난으로 읽어야죠. 난노 히. 그렇죠? 혼자 쓰였으니까 뜻으로 읽어야죠. 그러면 쿄와 난노 히 데스까 하면 뭐죠? 오늘은 무슨 날이야가 돼요. 오늘 무슨 날이야? 그쵸? 그러니까 월화수목 금토일 요일이 아니라 무슨 날이냐고 하는 거예요. 일본도 당연히 뭐 휴일 개념이 있죠. 그래서 무슨 날이냐 해서 뭐 대표적으로 뭐 하하노히. 일본은 어버이날에서 아빠 엄마가 한꺼번에 붙어 있지 않아요. 따로따로 해요. 그래서 하하노히, 엄마의 날, 어머니의 날 해도 되겠죠? 하하노히. 하하노히는 5월의 두 번째 주 일요일이에요. 하하노히. 그러면 아빠의 날도 있겠네요. 치치노히, 치치노히 하면은 요거는 6월의 세 번째 일요일이에요. 6월의 세 번째 주 일요일. 그래서 쿄와 난노히 데스까 했는데 만약 이때야 아, 하하노히 데스. 쿄와 난노히 데스까? 아, 치치노히 데스. 이런 식으로 대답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주말 얘기하면서 좀 몇 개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또 하고 싶은 얘기는 요 녀석이 되겠네요. 방금 우리가 주말을 얘기했어요. 주말 얘기했으면은 주말이 아닌 날들은 또 우리가 뭉뚱그려서 뭐라 하죠? 평일이라고 하죠. 평일. 그렇죠? 평일. 그래서 평일은 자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주말에 뭐 쉬거나 이러니까 뭐 하는데 평일은 뭐죠? 그냥 순탄한 거예요. 뭐 순탄한 날. 그래서 평평한 평. 그래서 해이라고 쓰지만 해라고 발음해야겠죠. 근데 이때 날일은 좀 특이하게 읽어서 지츠라고 읽어요. 이 날일자를 지츠라고 읽으면 굉장히 좀 사무적인 좀 딱딱한 느낌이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는 니찌라고 주로 많이 읽게 되세요. 하지만 이때는 이미 정해진 단어이기 때문에 해지츠라고 이해하셔야 돼요. 해지츠보다 평일, 평일. 그러면은 주말은 슈마츠, 해지츠, 슈마츠 이렇게 같이 또 공부를 해주시고. 그럼 얘는 뭐냐? 축하할 축, 그 빌축자예요, 빌축. 그래서 우리가 화한 이런 데 많이 보죠? 경축, 축하 뭐 이런 걸로. 축일이에요, 축일. 축일이라고 한국어로만 들으면 뭐죠? 뭔가 축하하는 날이니까 쉬는 날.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읽냐? 슈크, 슈크, 지츠, 슈크지츠, 슈크지츠. 이게 쉬는 날. 즉 우리 지금 공휴일이에요, 공휴일. 그럼 공휴일이라는 단어 안 쓰냐? 써요, 있어요. 공휴일 쓰죠? 어떻게 읽냐? 코, 큐, 비, 코큐비, 코큐비 이게 공휴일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무슨 일본의 달력이나 이런 거 봤을 때 공휴일 祝日 표기된 게 뭐냐? 祝日 표기돼 있어요. 왜냐면은 공휴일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일반적으로 그냥 무슨 날 무슨 날 쉬는 날 하고 토일 보여요. 쉬는 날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쉬는 날에다가 뭔가 기념일과 주말 토일을 합쳐서 공휴일이라 주로 불러요. 그리고 그냥 뭐 달력 중에 주말 평일 중에 빨간 표 딱 돼 있다. 그럼 그냥 쉬는 날 祝日라고 이해합니다. 이해되죠? 좀 차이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야, 언제 언제 쉬니? 언제 언제 쉬는 날이지? 그러면은 뭐 목요일이 무슨 공휴일이래? 아니 쉬는 날이었다. 우리나라 개념에. 그럼 야 목요일하고 공휴일 이렇게 얘기 안 하잖아요. 목요일하고 토요일 이렇게 얘기죠. 굳이 공휴일이라는 말을 안 쓰고도 토요일이라는 말로 다 통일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일본인들과 대화할 때 보면 公休日라는 단어는 은근히 안 써요. 주로 뭐 쓰냐? 얘를 많이 써요. 祝日. 얘만 좀 일반 평일에 쉬는 날을 의미하니까. 그래서 平日,祝日,公休日 이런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우리가 음식점이나 이런 데 가면은 그 사람들도 사람이 하는 일인데 쉬는 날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겠죠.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쉬는 거는 공휴일에 쉬나요? 아니죠. 공휴일에 쉴 수도 있죠. 가게 바쁘면. 하지만 뭐죠? 그 가게에서 정해놓은 날에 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쓰죠. 정기휴무. 그죠? 정기휴무란 말을 일본에서 어떻게 쓰냐? 정휴일이라고 써요. 정휴일. 이렇게 써져 있어요. 그 다음에 요 뒤에 뭐 월요일은 月 뭐 이런 식으로 써 있고. 그럼 뭐다? 정휴일, 일본어가 테, Q, 아까 코, Q, B였어요. Q, Q, 그 다음에 B. 定休日 하면 뭐다? 정휴일. 이지만 우리가 이해할 때마다 정기휴무, 정기휴무로 이해해주세요. 어떤 음식점 맛집에 찾아갔는데 간판 닫혀있고 뭐라 붙어있다? 정휴일, 즉, 아, 정기휴무다. 이렇게 적혀있죠? 定休日 이런 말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쉴 휴자가 적혀있네요. 앞서 나왔죠? 쉴 휴자. 근데 우리가 명사 같은 걸로 하면은 명사는 대부분 한자 딱 떨어지는 느낌이에요. 근데 뭐죠? 한자가 있고 그 뒤에 이 단어의 구성 요소인 오쿠리가나까지 있어요. 이건 내가 모르는 단어 찾아야 돼. 쉴 휴자만 찾으면 안 되겠죠? 요 뒤에 오쿠리가나까지 딱 찾아야지 내가 모르는 단어 나오겠죠. 그래서 얘는 뭐냐? 休み예요. 休み.
우리 앞서서 배웠을 거예요. 잘 때 인사. おやすみなさい 하죠. 뭐다 얘는? 아, 원래는 休む 우 발음. 우리 그냥 동사가 명사화 된 거예요. 아직은 그 법칙 몰라도 돼요. 하지만 동사의 명사화 이런 뭐 멘트는 많이 귀에 익숙해지셔야 돼요. 休む 쉬다, 쉴 쉬자니까 쉬다라는 동사가 명사에서 休み가 됐어요. 그러면은 쉼 이 정도 했죠. 굳이 먼저 막 의역하지 마세요. 일단은 쉼이에요. 쉼. 쉼 하면은 우리가 은근히 안 써요. 쉼이란 개념은 이해해도 쉬는 게 뭐야 그러면? 쉬는 날이라는 게 되는 거죠. 쉬는 날 쉬니까. 그래서 休み 하면은 쉬는 날도 돼요. 쉬는 날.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야 그날이 뭐 공휴일이니? 우리 식으로 하면은 야 그날 공휴일이야? 일본식으로 하면 뭐 그날 祝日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겠죠. 그렇죠? 근데 이거는 뭐죠? 祝日. 아까 약간 두 글자로 된 한자 단어죠. 그렇죠? 그러면 얘는 한자 몇 개, 한 개 들어있죠. 한자가 적으면 적을수록 심적으로 편해져요. 그러면은 일본인들이 그냥 쉬는 날, 휴일을 얘기할 때. 그러니까 休み는 쉬는 날, 휴일. 밤에 사용하면 오를 붙여서 잘자가 되는 거고, 잘자 아니면 뭐 그냥 잘자 안녕 이런 안녕도 되겠죠. 근데 그냥 일반적인 대화에서 이제 쉬는 날을 하면 뭐다? 아니 休み라 하면 뭐다? 쉬는 날 또는 아 휴일. 굳이 祝日를 안 쓰고도 휴일, 쉬는 날이 된다는 거예요. 休み. 그래서 休み가 나왔는데, 자 근데 여기다가 여름 하자 겨울 동자를 붙일게요. 여름 하자는 여름이라는 뜻으로 읽을 땐 夏, 하루 읽을 땐 夏예요. 겨울 동자는 冬, 그 다음에 토 동자로 읽을 때. 그러면은 우리는 만약 여름에 쉬는 날이 많아. 그럼 그걸 뭐라 하죠? 여름 방학이라고 하잖아요. 뭐라 했어요? 여름 방학. 그렇죠? 여름에 쉰다. 뜻뜻으로 한 거예요. 그래서 夏休み 하면 여름 방학이에요. 아니면 뭐 회사원이나 이럴 때 아, 夏休み 하면 여름 휴가도 될 수 있는 거예요. 겨울 동자, 겨울 방학, 겨울 휴가라고 하니까 아 冬休み 또는 뭐 아니, 冬休み에서 여름, 겨울 방학, 겨울 휴가가 되죠. 이럴 때 당연히 夏休み 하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계, 동계 이런 식으로 쓸 때는 당연히 음으로 읽어야겠죠. 그거는 뭐 나중에 다른 단어 공부할 때 할게요. 그래서 休み는 쉬는 날 휴일도 되고 휴가도 돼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계절적인 걸 넣으면은 아 뜻으로 이해해서 여름 夏休み 여름 방학, 여름 휴가, 冬休み 겨울 방학, 겨울 휴가 뭐 이 정도가 되겠죠. 네, 마지막으로 얘는 뭐죠? 이어질 연, 붙어 있다는 거, 있다을 연자예요. 뭐다? 쉬는 게 있다 있대요. 이어진대. 그럼 그걸 뭐라 하죠? 연휴라고 하죠. 연휴, 연휴. 근데 이제 연휴라고 한글로 생각을 한다 치면 얘는 이미 알고 있어요.
큐. 아까 전에 공휴일. 그죠? 큐. 그러니까 연자. 연자라는 거는 이응으로 시작하니까 뭐 무슨 행이야 이게 헷갈릴 수 있지만 얘는 다른 식으로 생각해요. 얘는 일단 리안자예요. 리안. 원래 리안. 일단 요 기준에서 생각을 하기 때문에 렌이 나와야죠. 렌큐, 렌큐 해야지 연휴예요. 연휴. 그래서 뭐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다음에는 이제 숫자 관련된 것도 다른 수업을 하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데키마스요.